여러분, 이 쿠키는 제가 만든 거예요. 이거는 오레오 스모어 쿠키고 이거는 로투스 스모어 쿠키예요. 어머어머. 이제 오레오도 먹어볼게요.
와우.
차라리 홍보를 좀 더 할까? 더 해볼까?
어머어머. 대박이다. 와 이라노.
두께가 엄청 두꺼워요.
여러분, 오레오 케이크랑
복숭아랑 그릭 요거트를 먹을 거예요.
이건 닦고. 세 개는 빼주시면 이렇게 돌리고 그러면은 네, 맞물세요. 이렇게 해서 반쪽 돌려서 살살살살 밀어주세요. 그래서 왔다 갔다 하시면서 이 정도까지만 밀어주시면 돼요. 안으로 그냥 다 넣어주세요. 모양 상관없이 넣어주시고 엄지로 이렇게 평면은 왔다.
그 마들렌 진짜 맛있어요.
사람들이 다 좋아하더라고요.
아, 저 마들렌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, 솔직히. 근데 안에 크림 있어서 그런가 진짜 맛있어요.
네, 과자시.
약간 바삭하고는 제 스타일이에요. 제가 원하는 식감이에요.
진짜 크게 만들었네요, 이번에.
처음에 루벤 쿠키랑 프레첼 쿠키는 너무 많이 만들어가지고 안에 카라멜이 들어와서 한번 만들어봤어요.
네. 초코칩도 넣었어요?
네. 너무 심심해서. 카라멜이 군데군데 있는 게 아니라 가지고.
저는 이거 맛있어요.
맛있어요. 진짜.
근데 넣자마자 어짜! 이렇게 나왔는데 뒤에 이제 그러니까.
다 차이 위에 소금도 뿌렸어요. 그것도 핑크 소금. <laughs> 잘 비웃는 거 아니죠?
저 초코 들어간 게 그거 킵 같은데? 맞지?
맛있어요?
응, 응.
스카치 캔디.
사 먹을 것 같은데. <laughs>
진짜요?
응.
완전 칭찬 아니에요, 그거?
맛있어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로투스 스모어 쿠키를 다시 만들었어요.
제가 클래스 가서 만들어 온 오레오 스콘이에요.
이 스콘은 위에 초코가 오도독 씹히는 게 맛있어요.
엄마는 이거 먹어봐봐.
어, 먹어야지.
엄마 거. 잘 돌리네.
늘어난다, 늘어난다. 아니다. 안 늘었네.
어.
안 만들어서 그럴 수도 있고. 그런가? 근데 하루 지나면 이게 약간 더 이거보다 좀 더 단단해질 수도 있잖아. 그런 거 원래 냉장 숙성하면. 맞아. 우와. 나 비주얼 언니야. 응. 비주얼 좋다, 맞지? 응.
진짜 맛있다.
뭐 그 냉장고
있다 이거 그 칸에 위에만 그 꾸덕바들 있다 이거.
안에.
꾸덕밥만 있고 밑에가 퉁퉁 비었는 거야. 그거 내가 얼마나 실망했는지 알아.
이게 제일 맛있겠는데 나 황치즈 꾸덕밥.
어제 그래.
이거 진짜 맛있겠다. 오, 두 조각.
거의 깨끗한 말고 있다. 감자탕 먹으면 아래 감자탕 먹으면.
감자탕.
나도. 근데 그 안에 뼈가 다 있다. 할 수도 있다. 맛있으면. 맛 없으면 정적이다.
뭐 먹었나?
언니 좀 먹었다. 뭔데? 맛있는데?
맛있다. 너무 맛있는데 이거. 아, 어떡해.
덕헤 전용 포크 한 개 사다 놨. 아유, 쇠포크로 사다 놨겠네.
쇠포크 사다도 이런 힘 없는.
이거 플레인 요거트고. 이게 요거트로 만들어진 거니까 여기에서 이제 유청. 아. 이거 한 개에 1리터네. 아니지. 그러면 2.3리터. 아니, 이 크다. 아, 그렇게 되는 거야? 그치. 여기에 유청이 계속 빠지거든.
어디? 맞다.
신기하다, 막. 근데 쿠키 좋아하는 사람들은 진짜 좋아하겠다. 이거? 응. 이 두 개 다? 응. 스모. 나 스모 먹을래. 레드벨벳. 시켰나? 응. 어.
와! 맛있다. 맛있다. 응. 아, 너무 맛있다. 와.
됐네.
좋네. 몰라. 너무 많잖아.
먹고. 맛있네.
맛있다.
맛있다, 이건.
그래, 나중에 남자한테 들켜.
근데 거의 이야기인데?
남자한테 들켜서 사이 틀어졌다가 사실은 널 사랑해 이러면서.